달가운 소리는 아니지만 일어나겠습니다. 언젠가 컨텐츠로 여러분께 제 아침 루틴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은 일단 커피를 내릴게요.
어, 제가 정말 좀 새로운 마음으로 유튜브를 어, 좀 지속적으로 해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쉽지 않은 일이 또 되겠지만 아무튼 예, 뭐 여러 가지 생각한 게 많아요. 작년 한 해 동안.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좀 조금씩 조금씩 예, 좀 풀어놔볼까 하는데 아무튼 참 이상해. 뭐만 결심을 하면 저는 어, 꼭 약간 코믹하게 좀 뭔가 일이 펼쳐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오늘 좀 봄 날씨일 것 같아 라고 혼자 생각하고 막 들떠가지고 옷을 입고 나가면 너무 추운 날이라든지 뭐 뭔가 하여간 하려고 그러면 꼭 그게 이렇게 반대로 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도 제가 정말 딱 작정하고 아, 좀 새 마음으로 회사에 걸어가야겠다. 그래서 딱 이렇게 세팅을 했거든요. 걸어갈 작심을 하고 이제 모든 걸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됐어요. 이, 보이십니까? 네. 제 휴대전화에 지금 있는 이 기온을 보십시오, 여러분. 진짜 지금 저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어, 중무장 했습니다. 중무장. 그래서 거의 뭐 에스키모 못지않게 옷을 입었고요. 오케이. 아, 지금 시각이 아까 보였지만, 어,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아침에 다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나서 많은 일을 했어요. 사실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저는 아침에 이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는 편이고, 자, 이제 회사로 출발할게요. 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더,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어떡해. 아무튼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는 예, 택시를 탔습니다. <laughs> 아, 좀 걸어보려고 그랬더니 안 도와주네, 날씨가. 오늘 바쁜 하루 일정 시작이 됐네요. 아이고, 얼굴에 그림자 지는 것 봐. 못 쓰겠다, 여기는. 화면도 그렇고. <laughs> 아이, 진짜 이거 참.
내가 프리랜서예요.
음. 근데 되게 멋있으세요.
어, 그러세요?
용감하다.
아, 고객님이 너무 멋있으세요.
예.
머리 백만 불짜리세요.
아니, <laughs> 머리숱? <laughs> 제 머리숱을 부러워하는 사람이 많아요.
어, 이거, 이거군요, 선생님.
아니, 그런데 저도 그 옛날에 그렇게 풍성했었거든요.
아, 웃겨. 네.
항상 이렇게 어깨 너머로 기르고 다니고 진짜 끝에다 웨이브는 그리고 다니면 다 제 머리 부러워했었는데 세월의 흔적은 아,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아,
그나마 여 뒤에는 붙어 있는데 가운데는 없어요. 저는 속이 좀 없거든요.
아.
그래서 소갈머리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지, 아, 네. 어, 어딜 가나 제 머리숱 얘기가 빠지지 않는데.
머리가 예, 이제 이게 또 스트레스를 좀 받는 직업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 감을
음,
아,
때마다 빠져요.
어,
이런, 이런, 이런.
음, 어떻게 말, 말릴 수가 없어요, 얘네는.
네, 여기.
예.
음, 저기 세우시면 됩니다, 저희는.
네, 저기 한쪽으로 세우겠습니다.
네, 고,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전하게 항상 운전하시고. 사무실에 도착했고요. 직장인들의 링거죠. 에스프레소 쓰리샷으로 카페인을 수혈해 봅니다. 직원들 출근 전에 체크할 부분들 확인하고요. 그러다 보면 하나 둘 출근이 완료됩니다.
주말 잘 보냈어?
아, 네.
어.
작가님도요?
어. <laughs> 우선 내 순서를 정해줄게.
아, 네.
저, 그, 우리 회사 요, 요게 보면은 내용이 제일 많이 들어있긴 한데, 여기에 있는 걸 보고 혹시 구, 더 서치를 하려면 하, 올리브오일에 대해서 그 이하가 써놓은 글도 좀 읽어보고, 이하가 거기 올리브오일의 뭐 그런 좋은 점 같은 거 홈페이지에 있는 것도 있고 그거 말고 아마 세 개가 글이 더 있잖아.
네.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그 홈페이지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 제가 그 입문했던 거요. 아, 거기까지.
어, 그치, 그치. 어, 헤어스타일 바뀌었네?
오.
그냥 자른 거 같은데.
헐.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나?
그러니까 그 기간.
기간은 얘는 내일, 안녕 마리나.
안녕하세요.
얘는 내일이라도 할 수 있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그럴 경우 내가 먼저 할 수밖에 없지. 우리 팬들은 기다리니까 로잘도 있고 하니까 예약 판매로 해가지고 카테고리를 다 나눠서 가격을 책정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
로잘 세트는 무조건 설 세트만 이렇게 나가게 할까 하거든요. 네네. 네. 네네. 당장 이번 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니네도 이렇게 좀 기지개를 켜가면서 해. 다 거북이로 돼.
네.
거북이 네 마리가 되면 안 되잖아.
아, 네. 제가 요 번호로 네, 명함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다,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십오 초 거북이.
예, 감사합니다.
뭔가요?
아, 네, 광주요.
음.
물량은 넉넉하다고 하네요.
아, 그래? 어, 잘 됐다. 아, 어느덧 출근해가지고 지금 몇 시에 왔더라? 아홉 시 조금 전 왔으니까 어, 한 세 시간 앉아 있었어요.
아홉 시.
그, 저희 그냥 뭐 회사라고 하기에도 너무 소규모이고
저희는 뭐 이렇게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들인데, 어, 인사 좀 하실래요?
아, 저요?
네, 저랑 좀 오랜 사이시잖아요.
저는 부끄럽네요. 부끄럽네. 모자이크 확실한가요? <laughs>
<laughs> 네, 좀 낯을 가립니다.
확실합니다. 네, 그림도
이분이 <laughs> 낯을 가려가지고.
진짜.
그리고 우리 마리나 안녕.
안녕하세요.
네, 저희 글로벌 기업입니다. 네, 우리 마리나가 있음으로 해서 글로벌 기업이 됐어요. <laughs> 스페인에서 오셨죠?
네,
네, 본인 소개 좀 해봐요.
네, 저는 지금 고려대학교에서 일 학년 <laughs> 국어국문학과 공부하고 있는 마리나라고 합니다.
무려 국어국문학과 학생이에요. 저희는. <laughs> 깜짝 놀랐네. 모자이크 하면 진짜 사람들이 저 <laughs> 한국 사람이야 뭐야 막 이러겠다. 네, 그리고 우리 여기는 모자이크 본인 스스로 하세요.
네.
우리, 우리 제이님. 네.
저는 전 비밀입니다.
네. <laughs> 비밀 요원 그림, 그림자로 저, 저와 함께 다닐 거예요.
넘어가시죠. 네.
이제 앞으로 저 목소리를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리고 음.
안녕하세요.
어색하죠?
진짜 예의 바르다. 내가 기죽인 줄 알아. 수연아. 그런 거 아니지. 이 회사에서 일하시면서 혹시 대표이사가 무서운가요?
어, 전혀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본인 소개.
어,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스페인어과 이 학년 인턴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laughs> 제 아무튼 보시다시피 <laughs> 보시다시피 지금 어쨌든 인턴, 예, 우리 인턴
아이, 언니 막내보다 더 귀여우면 어떡하죠?
여기 다 아이인가 봐.
학생들이고요. 네. <laughs> 회사가 저 빼고 다예요. 진짜 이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진짜. 이래가지고 네, 아무튼 어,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아, 저분 저분 아까 뭐 말씀 다 하신 거예요. 저 정도 말 많이 한 거예요, 지금. 네. 한 달 동안 할 얘기 다 했기 때문에 <laughs> 이따가 또 회의도 해야 되고. 자, 이분은 어, 디자인도 하시고, 어, 저희 웹 개발도 하시고, 또 올리브오일 수입도 하시고 <laughs> 안 하는 거를 찾는 게 더 어렵, 더 쉽습니다. 많은 일을 하고 계신 저의 오른팔입니다. 자, 이제 저는 그 평상시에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뭐 굉장히 바쁠 것이다. 바쁘긴 바쁜데 그 밖에 일도 많지만 그냥 여기 회사, 회사 일을 같이 직원들하고 할 때도 많고, 특히 이제 올해는 저희가 조금, 어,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의기투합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 여, 여기 책상에 <laughs> 앉아가지고 이제 시간 많이 보낼 건데, 오늘은 제가 점심 때 잠깐 혼자 이탈을 좀 해야 돼요. 어, 너네끼리 잘 먹을 수 있지? 그죠? 저는 점심을 먹고 오겠습니다.
먼저 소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하려는 게 뭔지 정확하게.
네. 네.
아, 그럼 내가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틈틈이. 그러면은 그거를 Feliz año.
Igualmente.
Mira, aquí son mi grupo. Aquí ya conoces Billy, Lucy, ¿sí?
안녕하세요. ¿Cómo estás?
Y luego aquí dos más miembros, nuevos miembros de, de la empresa, ¿vale? Pues es Chewon.
Encantado.
Hola. <laughs> Y Marina.
Hola.
Hola, ¿qué tal, Marina? Encantado.
Igualmente.
Estarás muy cansado ahora, ¿verdad?
Maravilloso. Me está encantando trabajar con Mina.
<laughs> ¿Sí? ¿De verdad?
Si tienes
Papel como ridículamente eh, lleno de lo- los, eh, las cosas para rellenar y tal y tal. Y luego eh, no han contestado por
un abrazo. Chao.
Chao, gracias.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때? 한국 회사 하드 트레이닝.
좋아요.
진짜?
네.
재밌어?
아니, 그 처음에 전화했을 때 저는 뭐 스페인이랑 관련되어 있는 거 하기 너무 좋고 막 그렇게 했잖아요. 저는 거짓말 안 하거든요.
<laughs>
네, 지금 그런 거 하고 있으니까 좋죠.
좋아, 좋아. 수고했어. 땡땡 고맙다. 너 늦은 시간에 이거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사는데 이거 다 너네 다 먹어라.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드세요.
빨리 먹어, 지금.
네.
이거 무슨 맛이에요?
새해 우리 언덕님들 모두 다른 사람들의 속도나 방향에 영향받지 않고 자신만의 속도로 잘 걸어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콘텐츠로 빨리 만나요.
어떻게 일하시는데 재밌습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사실은 한국 회사에 들어가는 거 좀
네.
무섭긴 했어요.
아, 진짜 어떤 점이 무서웠어요?
아, 그 음, 원래 뭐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엄청 막 유교거리로 다, 다 너무 유교거리로 해가지고 이제 뭔가 대표 요, 유교 유교 유교거리.
네. 유교머리? 아, 어, 네.
그래서 유교거리 너무 쉽게 해서 막 대표님 대표 막 어 대표님 대표님 막, 막 하나도 시- 뭐 잘못하면 막 엄청 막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해가지고 너무 막 그럴까봐 좀 고민했는데 역시 미나 선배님이랑 그런 거 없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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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 같이 일한 소감을 하고 싶은 말?
뭐?
어, <laughs> 일단 너무 좋은 기회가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는 것 같고요. 어, 사실은 어, 미나 선배님은 되게 뭔가 저는 아나운서 되는 것도 꿈이 아닌데 너무 막 우아하시고 너무 막 에너지가 너무 높고 착하고 뭔가 행, 행복하게 살고 너무 막 그렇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롤모델, 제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거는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
저한테도 힘이 많이 줬어요.
아, 그래. 나 인턴 하면서 이거 하나는 좀 이루고 싶다. 뭐 이런 거?
어,
개인적인?
뭐 소소한 거라도 괜찮다면 그냥 일단 마무리할 때 이제 인턴 이 개월 하고 저는 학교로 다시 가야 되니까 그래서 마무리할 때 어, 뭐 저 뽑은 거 후회 없었다는 <laughs> 말 한번 듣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어. 아, 네. 손미나 작가님하고 그러면은 얼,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작가님이 케이비에스에서 손미나의 밤을 잊은 그대라는 프로그램에서 저는 막내 작가, 최고 탑 아나운서로 그렇게 만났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인연을 계속 이어와서, 어, 작가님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일하는 사실 저는 되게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원동력이 되는 뭔가 이유? 이분과 계속 일을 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저에게도 어, 지금, 어, 삼, 사십 대를 살아가면서, 어, 작가님 책도 읽고 작가님이 하는 활동들을 보면서 아, 저도 저 그분의 아, 이게 저분처럼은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그 조금이라도 따라가면서 저도 자기 개발을 하고 누구나 뭐 좋은 말씀을 들으면서 제 스스로가 조금씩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일을 하는 것 같지 않고 저도 조금씩 성장하는 이십 대는 몰랐던 것들을 삼십 대가 경험하고 먼저 경험하신 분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분이 걸어가신 것들을 보면서 작가님이 하는 활동들을 보면서 저도 아, 음, 이게 늦지 않고 이게 뭔가 시작하는 데는 서로 다 출발점만 다를 뿐이지 누구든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다. 그런 것들, 그런 거를 배우면서 저도 깨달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오랜 시간 사실 요새는 많, 되게 직업을 자주 바꾸는 분들도 많잖아요.
음,
그렇게 같이 오래 하게 되는 그런 힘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뭔가
희망, 뭐 주변 사람들한테 미치는 에너지가 좋아서 뭐 계속 쭉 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게 그 어쨌든 에너지가 안 맞으면은 같이 일을 못 하는 거니까.
음. 음. 이사님께 손미나란?
네. 생각해, 생각해 본 적이.
그러니까 지금 그냥
손미나, 아니 진짜 생각, 평소에 그런 걸 생각을 안 하니까.
대표님?
네. 뭐 진짜 대표님, 뭐 작가님, 이게 오래 일을 하니까 그런 거에 무감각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대표님?
음, 무감각해.
네, 네, 인생학교 때부터 계속 쭉 하니까 그냥 뭐 가족 같은 느낌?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너무 오래.